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성시가 지난 17일 시민문화쉼터 공간 안성맞춤 문화살롱의 오픈식을 열었습니다. 안성시가 지난 17일 안성맞춤 아트홀에 위치한 시민문화쉼터 안성맞춤 문화살롱의 오픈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오픈식에는 김보라 시장을 비롯해 도의원과 도 관계자, 지역 예술협회 관계자, 안성문화도시위원 등이 참석했으며 사전 공연과 현판식, 테이프 커팅식이 진행됐습니다. 안성맞춤 문화살롱은 2021년 경기도 유휴공간 문화 재생 공모로 선정돼 추진된 사업으로 아트홀 4층 연결통로 공간을 활용해 시민들의 개방 문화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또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쉼터 공간과 카페가 기본적으로 운영되며 각종 문화행사 개최를 비롯한 시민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김보라 시장은 최근 어려운 일상 속에서 작은 힐링과 소소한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감동을 주는지 느끼는 때가 많다며 문화살롱은 시민을 위한 공간이므로 시민 여러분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성준입니다.